대체 어디로 간 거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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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음. <laughs>
어?
나 간식 좀.
마침 잘 왔어, 삼색아. 잠깐 한눈판 사이에 할머니께서 많이 아끼시는 아이인데.
아, 나 진짜.
부탁해. <laughs>
음, 싫다.
우선 이거 찾아오면 더 줄게.
지금 날 뭘로 보고? 흥.
삼색아 이거.
응? 이게 뭐냐?
너희가 어느 정도 자라면 이걸로 등록을 하거든? 강아지는 코로, 고양이는 얼굴로 등록하고 있어.
그렇지. 너는 여기서 고양이를 눌러. 이러면 잃어버려도 금방 찾을 수 있지.
냥?
고동이는 사랑을 듬뿍 받은 아이니까 이 영상을 꼭...
냥.
어, 삼색아.
응? 사랑받은 고양이?
집사에게 사랑받은 고양이 알아보는 방법.
냥.
어? 고양이잖아?
냥.
맨날 보던 애들이랑은 다르네. 저기 괜찮니?
어? 집사 보고 싶다.
물지도 않고 애교도 많아? 털도 깨끗한 데다가 반질반질하고. 역시 보호자가 있는 아이였어.
푸딩아. 집사!
고맙습니다.
아니에요. <laughs>
흠, 반질반질. 고동아! 어? 찾았다냥! 이걸 이렇게 갖다 대면 뭐, 뭐?
땡이다냥.
에이씨. 어? 아니라고? 너도? 너도? 하,
누굴 찾는 거냐?
고동이라고 이렇게 저렇게 생기는데.
흠. 흠?
헤헤.
저기로 나비 잡으러.
<laughs> 간식! 냥! 아야야. 여긴? 음.
어허, 들어오면 안 돼.
치사해.
아깽이는 들어오면 다칠 수도 있어.
어, 어쩔 수 없지. 이야! 야호! 오? 간식? 우하하하! 어, 시, 실화냥. 으악! 으, 어? 고동아? 으악! 무섭다. 음, 음. 냥, 이번엔 맞아라. 어? 찾았다냥!
왜 소식이 없지? 어?
어? 누구지? 아이고, 기특한 내 새끼.
다행이다.
심부름 끝!
힝, 뭐하냥? 혼날 것 같다옹. 으이, 이 약갱이. 자, 반장 스카프다옹. 헤헤. 냐항. <laughs>
녀석, 저리도 좋을까? 응? 자, 미리 펫나우를 등록하면 반려동물을 잃어버려도 누군가 찾아줄 수 있단다. 자세한 건 고정 댓글을 확인해보거라.
구독하라옹.
리리 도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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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기망 삼색 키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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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티냥. 리리 도기.